가운데 게임판 쪽에 이렇게 놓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다섯 개의 미션을 다 완수하고 다섯 개의 토큰을 다 모으시면 게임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게임의 승리 조건에 대해서는 말씀드렸고, 만약에 게임을 하다가 여기 보이는 열여덟 개의 이제 기업 토큰이 있는데 이 토큰들이 다 떨어지면 게임에서 즉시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게임 진행하는 도, 도중에 이 기업 토큰이 절대로 열여덟 개가 다 떨어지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 팀이 이제 이 게임을 만약에 진행하게 되면 이제 게임이 이제 승리로 끝났을 때 여기 보이시는 기업 토큰이 가장 많이 남아있는 팀이 네, 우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게임 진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게임 진행은 기본적으로 이제 선부터 차례대로 한 사람씩 진행을 하게 되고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차례가 되면 이제 두 가지 행동을 이제 연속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게임은 한 팀이 되어서 진행을 하는 것이고 가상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차례가 되면 가상의 적의 액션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자, 가상의 적의 액션은 먼저 주사위를 굴리는 액션하고 그 다음에 기업 토큰을 하나 버리는 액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만약에 주사위를 굴리는 액션을 선택했다 그러면 주사위를 이렇게 굴리시고 주사위가 나온 숫자에 따라서 뭐 각 미션에 해당하는 어떤 가상의 적의 액션을 하거나, 혹은 만약에 육이 나왔다 그러면 네, 이렇게 블랙 스페셜 카드를 하나 뽑아서 이 내용대로 실행하는 네, 이런 액션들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주사위를 굴려서 진행하는 가상의 적의 액션은 어쨌든 미션을 수행하는데 어쨌든 방해가 되는 그런 액션입니다. 혹은 만약에 주사위를 굴리기가 싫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는 기업 토큰 한 개를 게임판 바깥으로 이렇게 버리시면 됩니다. 자, 말씀드렸죠? 이 열여덟 개의 기업 토큰이 모두 떨어지면 게임에서 즉시 패배를 하기 때문에 이 행동을 선택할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네, 게임의 어떤 진행 과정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가상의 적 액션이 끝나고 나면 이제 기업가 정신 액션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기업가 정신 액션은 기본적으로 말의 이동, 그 다음에 카드 사용, 이렇게 두 가지를 차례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상의 적 액션이 끝나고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네, 빨간색 말이라고 칠게요. 그러면 자, 이동, 자, 이 번 액션으로 이렇게 이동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이제 이렇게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 자, 이 번 카드 한 장을 끝없는 도전 카드죠. 이렇게 한 장을 쓰게 되면, 네, 쓴 카드는 옆으로 버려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미션, 끝없는 도전 미션에 해당하는 네, 기업가 정신 액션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각각의 미션에 해당하는 액션들은